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십 티비 이백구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사월도 하순으로 들어서는 일요일 아침 주제는 가정교육 두 번째 시간으로 인간관계에 관계되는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세 살 때부터 가르쳐야 한다고 했는데 오늘은 아이들을 편애하지 말라고 안지추는 지적했습니다. 아들이나 딸 또는 똑똑한 아이와 그렇지 못한 아이를 차별해서는 안 된다고 거듭 강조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부모가 자식을 편애하여 가정의 비극을 초래한 사례가 많다. 현명한 아이를 아끼는 것은 좋지만 그렇지 못한 아이도 불쌍히 여겨 신경을 써야 한다. 자식을 편애하면 자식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한 일이 오히려 아이들을 불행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즉 형제간의 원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 그는 가정은 부모, 자식, 형제, 부부라는 세 가지 인간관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관계가 원만해야 가정이 평화롭다고 말하면서 그렇게 하려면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또 먼저 태어난 사람이 나중에 태어난 사람에게 덕을 베풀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모가 자유롭지 못하면 자식은 불효자가 되기 마련이고 형이 아우를 친애하지 않으면 아우도 형을 경외하지 않는다. 또 남편의 행실이 바르지 않으면 아내가 따르지 않는다라고도 했습니다. 다소 시대에 뒤떨어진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르지만 이와 같은 인간 관계의 기본은 오늘날에도 그다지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도 가정에서 부모의 행실이 나쁘면 가정은 불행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안지추는 가정을 평온하게 다스리려면 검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검소란 낭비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 또한 현대에도 적용될 만한 충고일 것입니다. 다만 검소함이 지나쳐 인색하게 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안지추는 말했습니다. 즉, 검소함이란 낭비를 줄여 예의 정신에 따르는 일이다. 인색함은 자신의 물건을 아껴 도움이 필요한 타인을 외면하는 일이다. 검소하되 인색하지 않는 것이 이상적이다라고 했습니다.
즉, 검소함은 자기가 낭비를 줄이고 그 남은 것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고, 인색함은 나누어 주지 않는 것을 말한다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안씨 가훈에서 가정교육의 중요성이 가장 먼저라고 한 그 핵심 세 가지를 요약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 살, 네 살 때부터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가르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세 살 때부터 선과 악이 무엇인지 줄기차게 반복해서 가르쳐야 한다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들, 딸 잘하고 못하고 예쁘고 밉고 뭐 이런 어, 아이들을 편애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려면은 세 번째, 가정에서 부모가 자식들에게 검소한 생활을 모범을 보여야 한다. 부모가 모범을 보여야 한다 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들을 가르치려면 꾸준히 배워야 하겠죠. 다음 시간에는 부모가 무엇을 어떻게 배워야 하는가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더십 티비였습니다. 건강하세요.